찾으시는 거 있나?
요즘 할만한 게임 없어요?
GTA 해봤어?
벌써 다 깼죠? 시시하던데?
GTA가 시시하다고? 따라와. 그랜드 세프트 어텀 진산. 진산 최고의 프로그래머가 만든 전설적인 게임이지. 이 게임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
설 GTA 진산?
중요한 건 이 게임을 깼다는 사람이 아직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지. 자네가 한번 도전해볼 텐가?
오, 된다, 된다. 영쌤? 이거 좋겠는데. 간지나잖아. 미친, 누가 그딴 돈 내고 게임을 해. 일단 학생으로 하자. 오, 귀여운데?
앞으로 움직이시려면 B를 누르세요. 같은 반 친구입니다. 인사하려면 버튼을 누르세요.
너 뭐하니?
학년 부장 선생님께 걸렸습니다. 도망치십시오.
아니, 이 속도로 어떻게 도망가?
퇴학당했습니다. 다시 플레이하시겠습니까?
퇴학당했어? 내가 오기로 깬다.
나와. 선생님, 이거 게임이 아니라 시뮬레이션이에요. 진짜 억울해요. 저는 한 번도 게임을 한 적이 없어요. 저는 면학실에서 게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
게임이 아니긴 뭐가 아니야. 선생님 패드 움직이는 거 다 봤는데. 이거 봐봐.
아, 선생님, 이게 진짜 게임 아니에요.
아, 선생님이 다 봤어. 이거 벌점 5점 나간다.
고규민 앞으로 나와. 규민이 뭐 했어? 깔끔하게 맞고 끝내자. 올려, 이러 다리 올려봐. 간다. 하나, 둘, 셋, 넷.
내가 게임에서까지 반성문을 써야 돼. 아니, 5초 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. 반성문에 사인만 받으면 게임을 끝낼 수 있어.
나와.
이딴 걸 게임이라고 만들었어요?
아, 이 게임이 어려웠나 보군. <laughs> 그렇다면 GTA 인사이드 아웃 편 한번 도전해볼 텐가?